네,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은 유사투자자문 톡방, 오픈 채팅방, 카톡방, 텔레그램, 인스타그램 전혀 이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다 저희가 신고하고 있고 다 법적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을 통해서만 소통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입니다. 어, 오늘 첫 번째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주가는 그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과 그 회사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값, 멀티플의 곱하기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려면 사람들의 기대값도 높아야 되고 회사가 벌어들이는 이익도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회사 사람들이 벌어들이는 기대값은 높은데 회사 이익이 받쳐주지 않는 경우, 그런데 주가가 높은 경우가 있고, 사람들의 기대값은 낮은데 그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이 높아서 주가가 올라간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업종은 사람들의 기대값은 그렇게 높지 않은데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은 계속 올라가는 업종. 그래서 사람들의 기대값만 조금 올라오면 굉장히 가파르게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의 기대값은 높은데 회사의 이익이 낮은 업종은 당연히 떨어질 확률이 높고요. 사람들의 기대값은 낮은데 그 회사의 펀더멘탈인 이익이 올라가면 당연히 그 회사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전히 정말 많은 분들이 제 건강 그리고 제 눈에 대해서 많은 염려를 해주시고 그런 실질적으로 어떻게 한번 시도해봐라. 그러니까 일종의 식이요법이라든지 다양한 방법의 눈 관련, 그 다음에 제 뭐 그런 눈 외에도 제 건강과 관련된 굉장히 많은 이 여러 가지 다양한 해결책들을 제시해 주셔서 제가 꼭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악플은 얼마든지 잘 달 수 있습니다. 저도 악플에 좀 강한 내성을 가지려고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악플을 떠나서 잘못 어, 오해하고 계신 것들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이제 경고 영상이 앞으로 이제 계속 나갈 건데, 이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기업 분석 훈련소의 목적은 어떤 종목을 추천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게 아닙니다. 종목 매수 매도 추천 권유가 아님을 한 천조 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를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떤 특정한 형태의 무슨 세력을 형성해서 이거를 뭐 매수 매도를 유사투자자문업처럼 리딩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러니 당연히 저는 제가 종목을 올릴 때 이 회사의 주가가 싼지 비싼지 그거를 판단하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이 회사의 업종, 이 회사 업종의 성장성, 이 회사의 펀더멘탈의 앞으로 좋아지는 여부, 구조적인 성장 여부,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가진 다양한 차트라든지 아니면 이 회사가 가진 다양한 수급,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라든지 이 회사가 가진 투자 근거라든지 여러 가지 어, 투자 아이디어 측면, 그 다음에 분석하는 방법 측면, 그 다음에 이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어, 관련돼서 어떤 기업과 산업을 알아가는, 예, 그런 측면으로 이걸 기업분석 훈련소를 소개해드리는 거지, 이 종목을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어, 제 의도와 무관하게 저를 마치 막 조정하려고 어, 왜 고점에 있는 종목들만 올리냐, 어? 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발굴해 줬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종목백화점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제 본질과 의도를 흐리고 무관하게 만드는 일종의 굉장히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어, 오해하게 하는 이 기업분석 훈련소의 본질과 목적과 어, 취지를 제발 흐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어, 뭐 이거 고점에서 올리는 거에 대한 끊임없이 얘기하시는 분들, 고점 여부 논란, 종목에 대한 고점 여부 논란, 이걸 종목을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그 고점 얘기하시는 것 자체가 제 영상을 제대로 보지도 않는, 않으시는 분이니까 그런 분들은 제발 보지 마시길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어, 굉장히 오버하시는 거예요. 뭐 제 영상 삼 부로 올릴 거를 이 부로 쪼개서 적당히 내용을 줄여서 올리고 뭐 내용을 줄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럼 그분이 직접 유튜브 찍어서 그분이 영상 줄여서 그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영상 길이나 영상의 편집, 그 다음에 구간 나누는 것까지 하시는 거는 너무 지금 선을 넘으신 거예요. 그런 얘기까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보면은 그, 그 찌푸려지는 댓글들이 상당히 많아서 조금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팩트에 대한 잘못된 거를 지적해 주시는 분들은 너무 감사하고, 또 다양한 종목들 올려달라고 얘기하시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뭐 편집에 대한 부분 얘기하시는 부분, 그 다음에 고점 뭐 얘기하시는 부분, 그 다음에 뭐 종목 백화점 아니냐, 그런 어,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 같지도 않은 얘기하시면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왜냐면 다른 분들한테까지 그게 저는 어, 그거, 그런 것 때문에 다른 분들한테까지 제가 어, 피해를 어, 볼 수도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매수매도 추천 아닌 거는 당연한 거고요. 제가 이 종목이나 업종을 선정할 때 어떤 투자 그 시기를 가려가면서 이 종목이나 어, 그 업종을 선정하는 게 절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그냥 어, 순수하게 특정 시기를 가리지 않고 어떤 업종이나 종목을 그냥 쭉 그냥 어, 쭉 계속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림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런 뭐 고점 얘기, 종목 백화점 얘기가 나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니고요. 유사 투자자문 리딩방이 아닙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기업 분석하고 투자 아이디어 얻고 어떻게 종목을 접근해야 되는지 그런 측면만 보시기를 어, 권해드리고요. 그 뒷부분에 이제 차트 관련돼서 말씀드리는 거는, 아, 최근에 가격의 흐름이 이렇구나, 아, 그런 그 정도 딱 측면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말씀드린 거는, 아, 최근에 아, 이렇게 좋은 종목이 이런 가격의 흐름을 보였고, 과거에는 이런 과거의 흐름을 보였구나, 앞으로는 어, 과거의 가격 흐름을 바탕으로 이렇게 한번 예측해 볼 수 있겠구나, 그냥 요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차트의 가격, 특정 가격대를 말씀드린 거는 그 가격대 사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혹시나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네, 역시나 그 종목과 업종에 대해서 그냥 순차적으로 계속 쭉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특정 시기를 고려하지 않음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종목은 현대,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입니다. 아, 제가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말이 잘 안 나올 정도로 목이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어, 또 예민하신 분은 목소리가 왜 그러냐 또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상당히 많이 목이 아파가지고 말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말이 둔탁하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전력기기 산업이라는 거는 이제 인프라 산업이잖아요. 인프라. 인프라는 첫 번째 신규 수요가 있고 교체하는 수요가 있죠. 근데 신규 수요 말고 이 교체 수요가 굉장히 장기예요. 지금 북미에서 이제 대거 교체 수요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 현대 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 속한 전력기기 같은 거는요, 기본적으로 삼십 년 이상을 쓰고요. 그죠? 심지어 사십 년에서 오십 년 텀으로 교체를 안 하는 거죠. 그럼 그만큼 엄청나게 노후화돼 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굉장히 어떤 높은 기술적인 진입장벽을 요하는 건 아닙니다. 기술 진입장벽은 다소 낮은 편이다. 하지만 어떤 게 있냐? 선점 효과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것도 당연히 엄청난 CAPEX 투자가 들어갑니다. CAPEX 투자가 들어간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자본력이 돼야겠죠. 세 번째는 뭘까요? 커스터마이징, 고객 맞춤화. 어느 업종이나 어느 제품이나 당연히 고객 맞춤화 돼 있는 게 당연히 매출이나 이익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겠죠. 네 번째는 뭘까요? 해외 공장 플러스 품질 납기. 해외 공장 품질 납기, 이걸 다 합쳐서 어, 레퍼런스라고 합니다. 네. 레퍼런스가 있어야 돼요. 어디로? 글로벌로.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어떤 상황이냐? 선점 효과를 잘 누린 업체 중에 하나고요. CAPEX 투자를 꾸준히 했어요, 글로벌로. 세 번째는 고객 맞춤화 커스터마이징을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해외 공장을 많이 갖고 있고요. 품질과 납기에 대한 레퍼런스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전력기기 중에서는 글로벌로 top 텐 안에 들어갈 정도로 기술력, reference, CAPEX 투자를 다 골고루 보유하고 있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요거, 네, 오늘은 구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 아홉 시 삼십오 분까지 데이터를 봤을 때 인프라 평균, 인프라라고 하면 전력기기만 있는 건 아니고요. 굴삭기 같은 기계 장비까지 네, 다 포함했습니다. 두산밥캣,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에이치디 현대 건설기계, 엘에스전선 아시아, 네, 진성티이씨 이런 회사들의 일월 대비 구월달 평균 수익률은 구십삼 퍼센트를 나타냈고요. 이 중에 역시나 효성중공업이 수익률 백사십육 퍼센트로 압도적인 수익률을 일 등을 기록했습니다. 이 등은, 네, 이 등은 일진전기, 그죠? 삼 등은 오, 제룡전기. 우리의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은 저는 일진전기나 제룡전기보다 압도적으로 현대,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 펀더멘탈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회사들이 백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나타내는 동안 육십칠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률을 안 나타냈어요. 물론 시가총액이 이조랑 사천사백억의 차이도 있지만 저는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이 최근에 주가가 좀 부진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의 기회가 된다고 보고 있고, 좀 긍정적인 거는 최근에 체결 강도는 줄어들었지만 장기 오히려 육십 일 구십오 점 이팔, 백이십 일 구십사 점 육일, 이백사십 일 구십이 점 칠팔, 삼백육십 일 백 점 이사로 장기 체결 강도가 높다는 거는 장기성 물량은 매도세보다, 제가 백을 기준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백, 백에 가까울수록 매도세보다는 매수세가 많은 거고요. 백이랑 차이가 많이 날수록 매수세보다는 매도세가 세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당연히 전력기기 중에, 전력기기 쪽 중에 압도적인 원탑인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을 당연히 봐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 인프라 관련된 주식 중에 꼭 다뤘으면 하는 종목, 두산 바켓 아니면 효성중공업, 아니면 현대건설기계, 아니면 엘에스전선아시아, 아니면 진성티씨, 아니면 엘에스일렉트릭, 이 중에 꼭 기업분석훈련소에서 다뤘으면 하는 종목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가장 많이 달린 종목은 제가 한번 기업분석훈련소 일 번 두산밥캣, 이 번 엘에스일렉트릭, 삼 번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 사 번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오 번 엘에스전선아시아입니다. 이 다섯 개 중에 꼭 기업분석훈련소에서 다뤘으면 하는 종목은 얘기해 주시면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은요, 전력기기가 사십구 퍼센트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회전기기가 이십 퍼센트, 배전기기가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전력기기가 전년 대비해서 삼십 점 팔 퍼센트 성장한 일조 한 사천억 가까이 매출 구성을 차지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일조 육천억까지 십팔 퍼센트 성장합니다. 그 다음에 회전기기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 구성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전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성장했고요. 어, 매출 규모로 치면 오천오백억인데요. 내년에도 역시 십사 퍼센트 성장해서 육천억대, 이십오 년에는 칠천억대까지 네, 회전기기도 성장할 거로 보고 있고, 배전기기도 육천육백억에 아주 고르게 전력기기, 회전기기, 배전기기가 고르게 매출이 구성이 돼 있습니다. 배전기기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성장하고요. 육천육백십억, 그리고 내년에는 팔천이백칠십억까지 배전기기가 굉장히 큰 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디 시장에서, 북미 시장에서, 어, 굉장히 가파르게, 어, 배전기기 수요가 커지고 있다. 전체 수주 잔고는요, 작년에 삼조 오천억이었다면 올해 거의 오조 가까운 사조 구천칠백사십억의 엄청난 수주 잔고, 사십일 퍼센트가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요. 내년에는 오조 한 오천억 정도 수주 잔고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도 십일 퍼센트 이상 수주가, 어, 성장할 거로 보고 있고요. 신규로 들어오는 신규 수주가 삼조 칠천억에서 작년에, 올해도 사조 이천억, 내년에, 어, 삼조 칠천억, 어, 내년에 지금 추정치로는 삼조 칠천억 지금 돼 있는데, 지금 신규 수주 관련돼서는 여기, 예, 다시 사조대 내년에도 회복될 가능성이 높은 게 계속 추가 수주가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수주 잔고도 빵빵하고 신규 수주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매출이 전력기기, 회전기기, 배전기기 골고루 구성이 돼 있는데, 전력기기, 회전기기, 배전기기 모두 지금 역성장 없이 고르게 이십 퍼센트 넘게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대하는 거는 북미 시장인데요. 네, 북미 시장에서 전체 수주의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운, 사십오 퍼센트 가까운 굉장히 큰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변압기인데요. 아까 이 변압기가 요 배전기기에 들어가는데 변압기가 피피아이, 네, 피피아이가 뭘까요? 네, 요거 약자입니다. 한번 숙제로 내드릴게요. 뭐의 약자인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아, 그리고 지난번 숙제 답변 많이 주셨더라고요. 네, 그거 다, 어, 맞게 하셨고요. 어, 제 알에스아이의 기준점은 네, 비밀이라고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유월, 아, 근데 보통 알에스아이 그거 크게 의미 두지 마시고 기본, 기본으로 세팅된 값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유월 달에 삼백삼십육 포인트로 역대 최고치 북미 변압기 값을 기록했고요. 삼 년 동안 백칠십 퍼센트 급등했어요. 그만큼 피와 가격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요. 이거는 뭘로 알 수 있느냐? 미국의 명목 설비 투자가 아홉 개 분기 연속으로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계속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 미국의 명목 설비 투자, 요게 아홉 개 분기 연속으로 투자가 증가하고 있는데, 그럼 구조적으로 명목 설비 투자가 증가하는 이유가 있겠죠. 자, 미국의 공급망이 재편되고 있죠. 예, 굉장히 지금 공급망 재편에 대한 이슈가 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국의 가파른 인프라 투자 정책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일자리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인프라 투자법과, 어, 일자리법이 같이 공동으로 연계돼서 지금 인프라 투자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고요. 에이아이 지금 또 핫하잖아요. 에이아이도 관련된 아이디씨라고, 아이디씨, 아이디씨가 뭐죠? 대형 데이터 센터. 이것도 투자금 사이클이 최소한 삼 년 이상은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은 지금 캐펙스 투자 사이클에 진입을 하고 있고 확장 재정 정책을 하고 있어요. 거기다 인프라 투자 법안까지. 그리고 중국을 지금 견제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전력 인프라 산업이라는 거는 굉장히 오래된 산업이죠. 그래서 노후 설비를 교체하는 게 산업의 근간이에요. 뭐라고요? 노후 설비를 교체하는 게 산업의 근간인데 아까 삼십 년 텀, 사십 년 텀, 오십 년 텀이 왔어요. 지금 교체 수요가 예, 온 거죠. 그래서 지금 계속 꾸준히 증가하다가 최근에 주가가 부진했던 이유는 팔월 달 잠정 수출 데이터가 일시적으로 부진했던 거예요. 그런데 수출 데이터는 후행 지표잖아요. 그래서 수주 잔고가 증가하고 있다는 게 앞으로는 다시 하반기에 이런 전력기기 쪽에 수요가 좋아질 거다. 두 번째는 전기 강판 등의 원자재 가격이 좀 안정화되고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유월 달에 어, 덴마크의 해상풍력 기업, 이거 올해 유월입니다. 셈코 마리타임이랑 총 칠백구십이억의 해상 변전소용 변압기 기자재 수주를 받았어요. 이게 이 셈코 마리타임이 수주한 게 발트해 연안에 개발 중인 폴란드 최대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 산업이에요. 발트해 연안에 개발 중인 폴란드 최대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 사업 발틱 투 프로젝트에 납품하는 건데요. 처음으로 이제 유럽 해상풍력 시장에도 진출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이 본격화되겠죠. 해상풍력 시장 얼만큼 성장하죠? 연평균 이십육 퍼센트씩 성장해요. 네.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죠. 해상 변전소용 변압기 기자재 신규 시장에 막 진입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이 덴마크의 셈코 마리타임을 필두로 유럽에서 해상풍력 시장에 변전소용 변압기 기자재 추가적으로 계속 수주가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선점 효과, 레퍼런스, 그 다음에 커스터마이징, 그 다음에 가격 경쟁력 모든 게 다 만족을 하니까 이렇게 덴마크의 셈코 마리타임 같은 게 수주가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십이월 달에, 작년이에요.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지이는 아시죠? 너무 잘 아시는 제너럴 일렉트릭, 여기에 renewable 에너지 해상풍력 전력 파트너십을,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고요. 지이의 초대형 풍력 터빈 할리아드 X 핵심 부품, 할리아드 X의 핵심 부품인 나셀, 나셀을 납품했고요. 그 다음에 이 각종 기자재 부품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어요. 해상풍력에 들어가는 기자재를 부품 국산화 추진, 추진해서 국내 공급망으로 구축할 예정이고 있, 예, 국내 공급망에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미 쪽에서 신규 수주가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백사십칠 퍼센트 증가했고요. 수주 규모로 치면 백만, 천만, 억, 사억 팔백만 불이에요. 예, 어마어마한 양이죠. 이 분기에는 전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오억, 네, 오억 천삼백만 불이에요. 네, 오억 천삼백만 불. 수주가 계속 늘어나죠. 북미는 지금 노후기기 교체 수요가 지금 대란이다. 변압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 팔리고 있고요. 신재생 에너지 투자 때문에 당연히 변압기 수요도 확대되고 있어요. 그런데 재미난 현-, 현상은 북미의 이 변압기를 요구하는 고객사 측면에서 납기가 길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납기가 보통 영 점 오, 그러니까 일 년으로 치면 육 개월, 그러니까 육 개월에서 보통 일 년 미만이었는데 이 리드 타임이 증가한다는 건 납기가 어, 장기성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일 년 납기에서 지금 이 년 납기로 지금 늘어나는 게 계속 커지고 있다. 최근에 또 북미에서 이것도 올해예요. 친환경 전력망 공급망 구축을 위해서, 친환경 전력 공급망 구축을 위해서 북미에 있는 엑셀에너지랑 이천백삼십육억의 전력 변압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네, 조금 지루하실까봐 여기서 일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